아니, 보고 따라간 거야, 뒤로.
아, 이거 보고?
딱 예지다. 트레이드 마크.
어떻게 걸으시죠?
카페.
카페인 어디 카페인?
어떻게 이렇게 맞춰서 왔어?
아, 같이 가려고.
그러게 말이야. 아, 담비 오늘 보랑 16km 뛴다고?
응.
아.
보현이 또 내보내야 돼요.
보현이 나 죽는 거 아니야? <laughs>
보현이 10km도 잘 뛰었어.
아, 그치. 그 기록 나쁘지 않았어. 응? 아, 비록 뭐라고 말을 했지만.
아니, 막 있잖아.
내가 그 보를 5km 훈련을 시켰어. 10km 나가기 전에.
이 언니가 아니 힘들면 뛰지 마, 힘들면 뛰지 마 막 옆에서 이러는 거야. 근데 나는 강경하게 뛰어, 뛰어 말고.
아, 나는 무리시키면 안 된다. 이런 주의입니다.
어. 10km를 뛰고 나서 1시간 3분이 나왔어.
잘 뛰었네.
그가. 근데 예지가 보더니 걸었어?
나는 막, 잘 뛰었다고 막, 보라고 잘 뛸 줄 알았다고 막 이러니까, 예지가.
아니, 그죠? 아니, 5km 그 정도 뛰셨으면은 58분 정도 나왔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진짜 이 사람 제일 나쁜 사람이야.
잘 뛴다. 나 1시간 안에 못 들어올 것 같은데?
네.
에이, 나가실?
나 1시간 넘을 것 같아. 아, 진심으로.
에이, 야.
고등학교 때 한 번 나가봤어.
아니야, 고등학교 때는 약간
에이.
달라?
그 자아 형성이 안 돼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어.
이 사람 일정 본다, 일정 본다, 일정 본다!
경달에도
아, 근데 내가 몸이 될까?
웃기지 마, 돼. 무조건 다 돼.
<laughs> 담비는 거의 운동선수인데?
진짜.
아, 오늘 뛰려고.
이거. 근데 우리 커피 뭐 마셔? 우리는.
2007년도입니다.
아, 헐.
콜즈의 그놈은 멋있었다. 내 자존심을 깨트리지 마.
드디어 나왔어요. 드디어 나왔어요.
채식 맞죠, 채식?
여기 새우 있고요.
아, 새우 먹으면 채식 아니에요.
<laughs> 새우 있고, 아, 그쵸.
그거 어떻게 알아? 노래컵이 모르세요? 어머, 80년대생 아니에요? 예진님?
후레쉬가 터졌네.
왜? 왜 그래, 좀 이상하잖아. 변태 같은데?
반바지 입은 게 너무 웃겨.
그 앵글 이상한데 치워주세요.
아, 지혁씨. 손, 어머, 어머.
장비충의 쌍시계.
왜 이러신 거죠?
아, 이거는 측정용이고 이거는 기록용입니다.
네. 아, 측정과 기록을 왜 따로 하죠?
가민이 더 잘 되고 이거는 그냥 이게 나와요.
아, 너의 건강?
얼마나 걸었는지 이런 거.
아, 이런 거 왜 챙기시지?
좀 뒤집어진 것 같은데? 오, 되게 잘 나온다. 이거 하다 보면 링을 채우고 싶거든. 지금 조금만 더 뛰면 지금 빨간색 링이 하루에 링 3개 한 바퀴씩을 다 채워야 돼.
아. 이게 하루야? 채우면 뭘 줘?
채우면 기분이 좋지. <laughs> 나 제마 풀코스도 2개 뛰고 뛰었어 이렇게.
<laughs> 어? 시즌 마감? 뛰시나요?
시즌 마감 안 뛰어요. 응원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.
아, 아.
누나 뛰어?
응?
계속 뛰어라 왜 그래.
뭐 뛰기로 했다고?
1일 알바도 파토나서.
와.
근데 사진이 전부 다 여기로 옮겨져가지고 나 사진 안 옮겨줘도 되거든. 사진 2만 개 다 지웠잖아 다시. 지우는데 또 한 세월 걸려.
되게 그거 같다. 얼리어답터.
올려도 저 시계가 두 갠데. 응?
진짜 오진다. 유튜버 같아. 리뷰하는 유튜버.
유튜버 같은데 잘 못해.
오, 이러다 떨어뜨리죠. 이러다가.
오늘 산 폰인데?
예지의 다이어리 상납.
아,
행복한 2020년 보내세요.
고마워. 어? 좋은 말이다.
다이어리 보면 오늘을 기억해.
잊지 마.
저 그런 거 못해요.
고학의 날.
잊지 마, 잊지 마. 헤이, 넉살.
근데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
오해 관련된 거.
담비씨, 기분이 어때요?
땡. Stressful.
<laughs>
Sorry. <laughs>
아,
No.
왜?
애쓰자.
그러게. 담비씨 배가 안 찰 것 같은데요.
아니에요. 잘 불러요. 양 적어서 이런 거 먹어도 돼. 그 디스크가 아니라 이 디스크야.
대가리 디스크. 성격 뭐, 아, 뭐지?
직무.
진로 적성 검사?
뭐해?
어디 가십니까?
뭐하고 살아?
왜 이러냐 계속. <laughs> 나 학교 다니지.
잘 살아?
잘 살지. 이 학교 다니는데 왜 안 보이냐?
나 여기 갈 일 없어.
왜? 니 막학기야?
수업이 없어. 나 막학기인데 글투랑 시조 들어서 위에 갈 일이 없어.
열심히 해라. 내일 제니스 동총이래.
우와. 술 많이 마시고.
어?
바위.
와, 은행눈. 건희씨, 잘 때마다 시그널을 보내신다고요. 무슨 시그널이죠?
노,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.
네?
안 됩니다.
얘기해주세요.
안 사요, 아줌마, 안 사요.
<laughs> 잘 때마다 무슨 시그널을 보내시죠?
안 사요.
아, 얘기해줘.
안 돼, 안 돼요.
아, 얘기해줘.
아, 진짜로?
얘기해줘.
또 어떤 얘기를 해드릴까요? 교수님께 열심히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.
어떤 시그널이죠?
합격시켜달라고 <laughs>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.
노래도 부르셨잖아요.
즉흥적이라서 기억이 안 납니다.
건희를.
살려주세요.
아, 나 진짜 못하겠어, 진짜.
나 이런 거 진짜 못해.
뭐 하는 거야?
은성이를 담는 거예요. 내가 나온다.
뭐 먹을까? 점심 뭐, 아, 짜게치 먹었다고? 누구랑 먹었어?
건희.
건이?
응, 같이 들어서.
아, 오늘 수업 같이 듣고.
오늘 재밌었어. 낙태죄였어. 낙태죄를 폐지해야 되냐 아니면 개정해야 되냐, 그 안에 들어가는 법리는 뭐냐, 기본권은 뭐냐.
그거 봤어? 범죄 저지른 연예인들 TV 나오잖아. 이제 못 나오게 강화하는 법안 발의됐는데 만약에 통과되면은 이제 TV 못 나오는 연예인들 겁나 많아진다고.
이수근? 나도 그거 맞다고 생각해. KBS처럼 다른 케이블 이런 데서도 그런 사람들이 계속 나오면은 사회적으로 범죄가 아무것도 아닌 느낌?
맞아. 그 막, 어. 그리고 청소년들이나 학생들한테도 영향 미친다고.
진짜 엄청.
전과 연예인 방송 금지. 근데 이게 발의됐어도 이번 국회가 다음 달 10일까지인데 통과가 안 되면은 내년 총선이 4월이니까 그때 다시 발의해야 되잖아.
연예인들이 자기들 직업 직업 선택의 자유 이런 거 있잖아.
기본권? 방송 나오는 거랑은 상관없지 않나?
모르겠어. 아, 이거 하기 싫다. 아니, 기억 하나도 안 나.
어딘데?
이게 저번 시험 범위였고,
여기 뒤에 진짜 어려워, 언니. 어디까지 했어, 수업?
재고자산 평가하는 것 여기까지 배웠어.
사채 빌리는 거 나중에 상환할 때 이자 붙여가지고 상환을 하잖아. 엥 하고 배우고 있어.
아, 맞다. 희연이 보고 왔어.
희연이?
나희연 씨.
아, 어디서 봤어? 랭스터디?
응.
분위기 좋다고 공부 잘 된대.
응.
아, 뭐 먹지?
아마 내 기억으로는 그런 문제들 풀었을 때 일일이 다 구하면은 뭐 그랬던 것 같아. 그래서 빈칸 있는 거는 그런 식으로 블럭 만들어서 하면 좀 빨랐었어.
갈 거야. 은성 씨.
나 밥 먹고 중도 갈 거야.
은성 씨, 어디 가세요?
밥 먹으러. 어제 안 가?
밥? 너 뭐 먹을 건데?
정문.
정문에서 뭐?
집밥 생각할 거야.
얼마야, 집밥 생각?
6,000원부터 8,500원까지 다양한 것 같은데?
음.
아니.